안녕하세요, 글팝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뭔가 이렇게 쪼무딱거리기 답답해서 집 뒤쪽에 있는 등산로인데, 지금 이제 막 출발을 시작했는데 시작하자마자 힘이 드네요. 아이고, 자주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숲 터널이죠, 완전히. 산림욕이 아주 제대로네요. 이 자연에서 보여지는, 저희가 이렇게 지금 육안상으로는 관찰이 어렵잖아요. 그런 부분을 스마트폰용 현미경을 이용해서 여기서 즉석으로 이런 꽃 같은 거 확대해서 촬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. 말 나온 김에 여기 있는 이 꽃, 이거 데이지인가요? 이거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산바람이 불어와가지고 고정된 촬영은 힘드네요. 야외에서 관찰할 수 있는 한계인 것 같아요. 화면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정지해서 볼 수 있으니까 어차피 집에 가서. 아이고, 또 뭘 관찰해 볼까. 나무 벤치가 있습니다. 가끔 보면은 여기에 이제 뭐 버섯들도 피어나고 뭐 그러죠. 여기 다양한 식구들이 살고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현미경으로 당겨서 보겠습니다.
나무 벤치에도 뭐 이상한 벌레 같은 건 잘 안 보이네요. 뭐 현미경이 줌에 한계가 있어서 그런지 썩은 나무 같은 저는 벤치에는 이상한 벌레 같은 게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오, 두더지굴. 이 두더지굴 맞죠 이거? 뭐 뱀굴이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여기 한번 두 개가 연속으로 있네. 이 관통된 건가? 여기는 경사가 져가지고 조금 관찰하기가 좀 힘드네요. 이쪽에 보이는 데까지만 한번 이 현미경이라서 그렇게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리가 있는 사물이 잘 보이진 않아요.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딱히 뭐 보여지는 건 없네요. 뭔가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깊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굴이 되게 많네. 저런 굴이 뱀굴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두더지 굴이래요. 뱀은 땅을 팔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두더지들이 이제 파놓은 땅굴 안을 뱀들이 이제 들어가서 서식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와, 여기는 산딸기 밭이에요. 산딸기 밭. 이쪽으로 지금 다 산딸기예요. 보이시나요 이게? 이런 것들 다 여기 딸기겠죠? 와, 저 밑에까지 다 딸기. 이 산딸기를 예전에는 이제 산에서 보이면 따서 이제 바로 먹거나 아니면 따갖고 와서 술을 담그거나 그렇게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했죠. 이거를 바로 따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따서 현미경으로 한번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이시나요?
야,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.
벌레가 있네요. 이걸 모르고 그냥 뭐 이 따먹으면 그냥 이렇게 이 벌레까지 먹게 되는 거예요. 다른 데 또 없나?
저도 이 딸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그냥 따서 벌레 <laughs> 있는 거 처음 알았네요, 저도. 아이고, 다음부터는 씻어서 먹어야겠다는 교훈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 많고 많은 이 산딸기 중에서 제가 딴 게 거기에 벌레가 있다니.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아요. 무슨 털하고 그냥 하나 묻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이렇게 현미경으로 조금이나마 이렇게 확대를 하니까 바로 이제 그 달콤한 그 과실을 갉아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죠. 다양한 곤충들부터 해서 이렇게 옆에 날아다니는 나비들, 그리고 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현미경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이런 부분은 앞으로 중점적으로 좀 촬영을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냥 지나칠 수 있었지만 실제로 확대해서 보면 아, 이런 것들도 있구나, 그런 거 좀 기피의 대상이 되기도 하죠. 좀 꺼려지고 뭔가 알고 난 뒤부터는 이제 근접하기 싫은 그런 부분을 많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무슨 꽃이죠? 아, 이 초록색밖에 없는 산에 그런 자극적인 색깔이 있으면은 한 번씩 시선을 돌리게 되죠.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확대를 해서 보니까 식인식물처럼 보이기도 하네요. 지금 이빨처럼 보이기도 하고, 뭔가 이렇게 끈끈한 거에 걸려서 잡아먹힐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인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개미가 아침에 가져가고 있는 것 같네요. 야, 무슨 자기 몸집만한 고기 한 덩어리를 가져가고 있죠? 주물 땡길 수 있으려나?
아, 가져갈 거야. 와, 촬영하기 쉽지 않네. 뭔가 그 영화 사구에서 나오는 그 벌레 같습니다. 사라졌어요. 야, 이 움직이는 곤충을 현미경으로 촬영하기란 쉽지가 않네요. 아, 이 친구들도 지금 거대한 걸 사냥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지금 그 약간 거미처럼 보이기도 하는데, 아, 좀 징그럽네요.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거미가 맞죠? 맛있게 먹어라. 참 냉혹한 자연과 이 그 곤충의 세계네요. 야, 정상에 나왔는데 여기 돌에 이끼가 있네요. 옛날에는 이 이끼 안쪽에 지렁이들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이것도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이렇게 수분이 거의 없고 메말라 있는 상태라서 생각보다 이 벌레 같은 것들이 많이 없네요. 이건 돌이에요. 돌 부분 확대. 야, 이건 지렁이죠? 살아서 밖에 나왔는데 이 태양열 때문에 힘을 못 쓰고 헤매다가 결국 개미한테 잡힌 그런 모습입니다. 자기네들끼리 지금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네트워크가 다 되고 있겠죠? 산에 쥐가 있네요. 보이나요 지금? 쥐. 아, 다람쥐였구나. 다람쥐가 빼꼼하고, 좋았다. 다람쥐 맞나요? 저기 쥐 같은데? 뭐죠? 생쥐인가? 다람쥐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일반 쥐처럼 보이네요. 야, 이건 풍뎅인가요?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것 같네요. 아, 얘는 이렇게 헤매다가 개미들한테 아주 걸리면은 죽음인데.
마치 뭔가 이렇게 소중한 걸 떨어뜨렸는데 되찾으러 왔다가 못 찾고 계속 헤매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. 계속 찾게나. 어휴, 씨, 미끄러워라. 다 내려왔습니다. 아휴, 이게 관찰하면서 하는 것도 재미있네요. 집에서 만들기만 하지 말고 가끔 이렇게 나와서 관찰도 하고 좀 그래야겠습니다. 다음에 어디로 가지?